정답이 30이고요. 자, 1부터 10까지의 자연수가 적힌 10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다. 이 주머니에서 한 장의 카드를 두 번 꺼낼 때 처음에 나온 숫자를 A, 두 번째 나온 숫자를 B라고 할 때 더한 값이 3의 배수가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단 한 번 꺼낸 카드는 다시 넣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A와 B는 숫자가 달라야 돼. 그지? 자, 그랬을 때 이거 3의 배수 세는 거. 3의 배수는 더한 숫자를 3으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다라는 의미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 1부터 10까지 숫자를 3으로 나눈 나머지로 분류를 해서 세는 거야. 즉, 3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인 거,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인 거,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인 거. 그럼 1부터 10까지 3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인 거는 3의 배수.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인 거는 1, 4, 7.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인 거는 2, 5, 8이 돼. 자, 그랬을 때 두 개의 숫자를 더했을 때 3의 배수가 되려면 나머지가 모두 3인 아이들, 나머지가 모두 0인 아이들 더했을 때 3의 배수 되겠지. 그지? 또는 1, 1 두 개는 안 되고 2 두 개는 안 되겠지. 나머지가 1이고 1이면 더했을 때 나머지가 2가 되는 거니까. 이거 말고 나올 수 있는 게 A1에서 하나, A2에서 하나. 그럼 나머지가 1이고 나머지가 2인가 더하니까 나머지가 3이 돼서 나눠 떨어지겠지. 또 나머지가 2인 거, 나머지가 1인 거. 또 나올 수 있는 거 없죠. 그래서 여기서만 두 개 뽑는 게 3C2. 그지? 두 개 뽑아서 뭐야? 아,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첫 번째 A에 올 수 있는 거 세 개 중에 하나. 두 번째 하나 뽑았으니까 두 개, 여섯 개. 얘는 A에서 하나 세 가지, A2에서 하나 세 가지, 아홉 개. 얘도 3 곱하기 3, 아홉 개. 24? 그것도 뭐 있지? 3의 배수? 30개인데? 잠시만.
10도 해야 돼요.
아, 여기 10을 넣어야 되구나. 그러면 어디에다 10을 넣어야 돼? 여기에 10이 들어가야 되네. 아, 그러네. 10이 하나 있었네. 쏘리, 쏘리. 그러면 여기가 A1이 4, 여기가 3, 3, 4, 12, 12. 그래서 30. 됐죠?